가죠, 여기야. 어? 형이야! 마왕 바로 앞에 있는 보스 치곤 보스? 이 미친 게임아. 형이야! 얘가 옥수수 여섯 개 갖고 나온 형이에요, 여러분들. 씨발, 내가 감히 나를 버리려고 해? 게임의 목적을 망각하고 여자랑 놀려 하다니. 아이, 씨발, 형이 가출, 가출하지 말아야지. 이 개또라이 새끼. 내가 가출 안 하면 게임이 이어지겠냐? 이 새끼야, 내가 가출 안 했으면 이 게임 시작도 안 됐어, 너도. 졸라 논리적이군. 너도 저도 나도 마왕도 뭐 모든 놈들은 다 없던 게 되었을걸? 지랄로 나는 이거 없어도 마왕 봉인하러 갔었어. 근데 나는 그래 이 새끼야, 집에 가자. 나 가출 끝낼래. 얼른 집에 가자고. <laughs> 가출 끝낸대요. 집에 간대. 나는 아 뭐 임마, 집에 가야지. 게임의 목적은 나를 찾는 거야. 나 집에 간다고 가야지. 나는 자, 우리는 평화로운 집에서 안락하게 사는 거다. 마왕님이 일억을 준다고 했어. 너를 떼버리게 한다면 일억을 준대요. 우리는 이제 초가집이 아닌 넓은 저택에서 살 수, 살 수 있어. 이제 내가 가출한 이유는 없어. 집에 가는 거야. 마력이 뭐가 돼? 차, 차, 창구? 어? 집에 왔어? 아니, 선택지도 없어? 집에 왔어. 아니, 내가 결정하는 게 없어. 잠시만. 나는 거기에서 어쩔 수 없이 돌아갔습니다. 마왕은 봉인되지 않았고 소마력이는 거기서 죽은 것 같습니다. 야, 소마력 죽었, 죽었어. 저는 큰 대저택에서 지금까지 누리지 못한 집이 바뀌었네요, 진짜. 하지만 마음속에 있는 이 답답함은 평생 동안 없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선택을 후회하고 있는 걸까요? 하하하, 이제 오천만 원 남았어. 구찌랑 노페랑 나이키, 아디다스 등 명품은 다 사자. 형은 된장남이 나와서 되어서 명품을 걸치고 클럽에 들어가서 여자를 꼬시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어, 이제 옥수수가 아니라 콘프로스트도 먹을 수 있겠어. 하지만 난 기쁘지 않습니다. 아, 씨발. 어딘가에 숨겨져 있던 금덩어리를 찾으면 비밀 엔딩이 나옵니다. 이거죠, 요거. 여기에 첫 번째 엔딩. 요게 이제 첫 번째 엔딩이고, 제가 이걸 미리 알아와서 이제 두 번째 엔딩을 준비해놨죠, 여러분들. 아까 이 번이 그 엔딩 포인트였으니까 이 번부터 다시 갈게요, 지금. 여기가 금덩어리를 챙긴 그, 그 부분인데, 뭐 뒷얘기는 뭐 이거 진엔딩 봐도 똑같이 이어지겠지, 뭐. 프롤로그 제작자 그 엔딩은 이거 진엔딩 봐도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나올 것 같은데? 그래? 그것도, 그것도 나온다고? 그럼 다시 깨야 돼? 잠시만.
저 한번 그럼 보죠, 그것도. 아, 말이 다르다고? 좋아, 좋아. 일단, 아, 이거 게임도 에, 프롤로, 엔딩 로그도 또 다른 게 있나 보네. 일단 뭐 열리 가면 되니까. 아, 뭐 여기서 이제 쭉 말하는 거 보죠, 지금. 엔딩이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난 게 아니래. 뒤에도 뭔가 있나 보네요, 지금. 일단 소마혁이는 이 엔딩에서 죽어. 좋아, 여기까지 봤던 거죠? 빨리 넘겨볼게요. 좋아, 여기서부터야. 수고하셨습니다. 해피엔드. 라이브. 저 나오죠, 지금? 출연자 광창구 어머니 형 도적 일이삼 표지판 비 아오시발 끼리릭 석상 히소카 미나토 샹크스 등. 다음 뭐야, 다음. 비밀 엔딩은 금덩어리 찾아 나옵니다. 이건 내가 찾아놨어요, 지금. 진엔딩 보려고. 평균 플레이 타임은 함정까지 치면 한 시간 넘을 것 같고, 일사천리로 깨면 사십 분 안에 완결 볼 듯. 지랄. 내가 이거 여섯 시간 가까이 했는데, 여섯 시간이 뭐야? 한 다섯 시간 했어, 다섯 시간. 게임하면서 뭔가 수상한 점 느끼지 않았습니까? 낚시가 많아서 모르, 모르, 몰랐겠죠? 수상한 거? 뭐가 수상해? 저의 이름은 오원춘, 마왕이죠. 아, 소리 너무 크다. 자, 소리 좀 줄일게요. 너무 크네요, 지금 여기. 어떠냐, 내 계략이. 네 형한테 잡혀가서. 뭔 소리야, 이게. 어. 야, 형이, 형이 집에 온 게 함정인가? 마왕이 형을 보냈나봐. 형한테 잡혀가서 큰일 났다는 거잖아. 그쵸? 네 형한테 잡혀가서, 아, 마왕이 형을 집에 보낸 거네. 그리고 이거 치읓 치읓은 제가 보기에는 추천함이네, 추천함. 여러분들 마왕이 추천하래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추천 한 번씩. 아, 그렇구나. 요 엔딩은 마왕이 형을 보낸 거네. 마왕이 추천하래. 이게 엔딩이군요. 그렇군. 일단 여기서 금 한번 보죠, 금. 이제 두 번째 엔딩을 봅시다. 일단은 이 번이었어, 이 번. 자, 이 번부터 이어서 할게요. 저장 한번 하고 이 번부터.
그래, 뭐 볼륨도 켜야 됐고 뭐 괜찮습니다. 열리 가는 건가? 아, 여기구나. 좋았어. 아, 근데 너무 많이 나왔는데? 아, 여기 열리 가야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우리는 산과 바다를 넘어 마왕성에 도착했다. 이거 또 깨야 돼? 아, 나 진짜. 다시 깨야 돼, 여기서부터. 진엔딩 보려면 여기서부터 해야 돼요. 자, 가보죠. 좋아. 빠른, 빠른 돌파를. 비켜라, 멍청이. 아, 이 새끼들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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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지금이요. 아, 이, 뭐야. 야, 길막 쩔어. 무슨 카트라이더 영카도 아니고. 지금이야. 됐어. 좋아, 일단 저장. 좋았어. 멍청한 자식들. 저장. 피하고, 지금, 아, 절묘했는데. 방금 절묘했는데. 지금 이 번에 저장했어. 이 번에. 사 번이 이제 일반 플레이였고. 어, 아닌가? 야, 이 번이 엔딩이었나? 아, 그런가? 사 번이었나? 잠깐만, 타이틀. 아닌데? 이게 금괴 먹은 건데. 이 번 저장 맞죠, 여러분들? 이 번 맞아요. 맞을 거야. 이 번 맞을 거야. 이 번 맞아요, 여러분들. 그래, 금괴 있겠지, 여기. 없다. 아이템인가? 아, 있네요, 있네요. 금덩어리 여기 있네요. 장비에는 없고, 아이템 덩어리에 있네. 아이템, 아이템 덩어리? <laughs> 아이템에. 여기 맞아요, 지금. 깜짝 놀랐네. 맞아요. 진엔딩 맞아요, 여기가. 아, 근데 얘네들을 일단 비껴가야 돼. 아, 거지같이 만들어놨네, 여기. 아, 이 새끼가. 살며시 앞으로 빠져야 돼. 지금이야. 빠져, 됐어. 아, 이 새끼 왜 턴을 해? 유턴을. 됐어. 좋아. 아, 그러니까 나도 여기서부터 다시 엔딩까지 가야 된다는 게 좀 괴롭다. 좋아, 됐어. 아, 이 미친 짓을 다시 해야 돼? <laughs> 좋아. 아, 이거 다시 해야 돼. 여기서부터 스토리가 좀 달라질 수도 있겠지. 자, 한번 보죠. 일단은. 이건 아까 다 봤던 거니까 빠르게 넘길게요. 엔딩만 보면 되니까. 과연 어떻게 내용이 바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엔딩이 총 세 개래요. 아까 여러분들이 하나 봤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개 더 남았죠.
설마 여기서 선택지 생기나? 금괴 갖고 있으면? 없네요. 여기 선택지 없네요. 자, 무조건 마왕을 잡겠다는 광창구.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자. 여기서 일단 허접 해골들 썰어줘야지. 요것들. 얘네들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상대. 빨리 와, 이 자식아. 죽어! 이 해골들은 얼마나 약하면은 광창구한테 지는 거지? 거의 광창구 멸치 수준인데 지금. 좋았어. 따라라라란. 야, 근데 이거 유튜브 올리면은 브금 저작권 걸리겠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브금이 막 여기저기서 끌어졌었지? 이거 걱정되는데? 좋아요, 저장 이 번. 자, 여기서 제가 다 외웠습니다. 확실합니다. 잘 보세요. 저의 기억력을 보여주죠. 일단 이걸 잡아줍니다. 활이 있는 거는 세이브가 필요 없어요. 여기거든요. 저의 소름 돋는 기억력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얘한테 활을 줍니다. 활을 주면은 일단은 얘가 이제 아이템을 주죠. 장갑을 획득하면 일단은 장갑으로 여러분들은 검을 집어줘야 돼요. 검을 집으러 가죠. 요쪽입니다. 검은 이쪽에 있어요. 검을 집을 때는 장비를 한번 하시고 어, 장갑을 껴줍니다. 끼고 세이브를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서 검을 집어줍니다. 검 집고 그 다음 검을 필요로 하는 녀석에게 줘야 돼요. 검을 필요로 하는 녀석은 이 녀석이죠. 요걸 요 녀석입니다. 검을 주고, 아, 장비 안 했군요. 맞구, 맞죠? 일단은 맞죠. 장비 안에 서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 장비를 해야겠군. 이 녀석이에요. 장비, 검. 어? 뭐야, 안 가져왔나? 이럴수가. 검 깨, 빼와야 돼. 그래, 그래. 가죠. 좋아, 여기. 장비, 검. 존나 뜨거운 검. 자, 요거 얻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수면제. 이거를 가지고 뱀을 깨-, 깨워야 돼요. 뱀. 밧줄. 수면제를 여러분들이 장비를 하고, 완벽한 공략. 일단 여기다 수면제를 한번 뿌려줍니다. 뿌리면 밧줄이 샤라라 소리가 나고, 일단 여기서 장갑을 껴야 돼요. 자, 여기서 장갑을 딱 껴줍니다. 장갑 끼고, 일단 밧줄을 집어주세요. 밧줄을 짚고, 이제 밧줄을 장비를 하세요. 장비를 하고, 어, 여러분들은 가운데 있는 녀석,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한테 밧줄을 줍니다. 완벽하죠? 투구를 가지고, 여러분들은 도끼를 가지러 와야 돼요. 일단 여기서 투구를 먹고, 장비를 해줍니다. 장비. 장비.
투구 여기 있죠? 이거 끼고 위로 올라와서 도끼를 꺼내주죠. 도끼. 완벽하죠? 아, 나 기억력 진짜 좋은 것 같아. 자, 이거 집어서 먹고, 그 다음 장비하고, 혹시 모르니 저장 한번 하고. 자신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확신을 기하기 위해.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의 도끼는 이 녀석이에요. 완벽하죠? 도끼 주고, 그러니까 이 녀석이 오라를 해주죠. 자동 적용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굳이 아이템을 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쪽에 가서 낫, 낫을 집어줍니다. 낫, 요거. 아, 우리 슈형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낫을 장비하죠. 낫 장비하고, 낫은 요 녀석이에요. 완벽하죠? 자, 그 다음에 이 녀석한테 힘을 얻고 자동 적용 받은 걸로 방패를 집어줍니다. 방패. 그 다음에서 방패를 장비하고, 어, 여러분들은 아래쪽에 해골 여기다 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문이 열리게 되죠. 아, 진짜 천재인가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깔끔하게 됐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빠른 플레이를 했습니다, 지금. 가죠. 됐어. 자, 원래 좀 암기가 빨라요, 여러분들. 할 때는. 자, 여기서 이제 퀴즈, 이거는 근데 암기 못했어. 몇 갠지. 여기 몇 개였지? 한번 해보죠, 여러분들. 이 번 세이브. 근데 이게 그대로 똑같나, 이게? 아, 처음에 칠 아니에요. 팔이에요, 팔. 처음에 팔입니다, 팔. 아, 아까 외웠어요, 외웠어요. 일단 팔이고, 이 번 세이브. 세 번째가 이십삼이 아니야. 여기가 십삼, 칠이었나, 칠? 맞아, 칠이야, 여기. 좋아. 그 다음에 아마 내 말이 맞을 거예요. 저 이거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십칠. 그 다음, 그 다음이 십삼이에요. 마지막이 삼십일이고. 여기가 빼기지, 빼기. 좋아, 십삼. 야, 우리 머리 좋은데? 여러분들도 머리 좋은데요? 완벽한 공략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삼십일이죠. 모든 개수.
완벽합니다. 삼십일. 좋아요. 깔끔하죠? 됐어. 엔딩 보러 가면 되겠군. 아, 이 멍청한 자식. 이거 뭐 숫자 외우는 게 뭐 하다 보면 외워주, 외워주는 거라서 뭐, 아, 형이다. 엔딩이군. 좋았어. 여기서 어떻게 달라질지. 아, 근데 이거 금괴를 장착하고 들어가야 되나 혹시? 장착을 안 했는데 지금. 아, 근데 금괴는 장착하는 게 아니었죠? 아이템이었죠. 아, 일단 여기까지 똑같아 지금은. 여기까지 똑같아요. 어? 됐다. 여기서부터 달라요. 망 일억을 준다고 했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필요 없다고, 여기서부터 다르네요. 뭐해 임마. 나 오면서 금덩어리 십억 원어치 주었거든. 뭐라고! 그러고 보니 오면서 십억 원짜리 금덩어리를 주었지. 미친, 그럼 내가 받는 일억 원보다 네가 가진 십억 원어치가 더 좋네? 어, 형 비켜주면 십억 드림. 오, 비키기만 하면 십억 받아. 쩌는데? 오, 십억이면 람보르기니 타고 딱 부앙하고 다닐 수 있겠네. 그렇지, 된장남들. 오, 마왕 꺼지라. <laughs> 지게. 아, 형이 너무 졸렬하잖아. 저 앞이 마왕의 방이다. 금덩어리 얼른 줘. 나는 이만 간다. 줬어, 진짜? 형은 어렸을 때부터 돈에 시달렸어. 아빠가 갑자기 사라지셨거든. 그때 형이 아빠를 찾으러 왔는데 몇 개월 후 형이 돌아오더니 돈에 미친 형이 된 거지. 어, 되게 좋은 동생이네요, 창구. 좋은 동생이야. 이 앞이 마왕의 방이야, 지금. 네 처음 봤을 때 산적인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 믿음, 믿음직스러운 산적 정도임. 이게 뭔 소리지? 이제 보니까 믿음스러, 믿음직스러운 산적이래. 맞음. 일단 여기까지는 달라진 게 없으니까 세이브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 삼 번에 세이브하고, 아, 삼 번에 세이브하고 마왕방 갑시다, 여러분들. 마왕이다. 마왕이야. 오, 마왕. 마왕을 봉인하기 위해서 광창구가 오셨다. 미칠 광, 미쳐 날뛸 창, 도둑 구자를 써서 광창구다! 마령이 누님도 오셨다, 시방마왕 새끼야. 흐흐, 나의 숨겨진 힘들은 다 조졌나 보군. 족밥들만 <laughs> 모여가지고 그냥 몇 번 노가다하니까 다 이겼다.
대사가 참 쩌는군. 어차피 그놈들은 한 번 쓰고 버리는 성냥개비 같은 존재들이지. 성냥개비의 따뜻함을 느끼기 위해서 한 번 사용하면 몇 초 후에 쓰임을 잃어버리고 버려야 하잖아? 그놈들은 그런 존재야. 내가 성냥개비에 불을 붙이는 부직포, 그런 존재라고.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놈들이지. 뭐야 얘 혼자서 동문서답하고 자빠졌어? 그래 새끼야, 내가 그래서 우리가 대가리를 봉인하기 위해서 왔잖아. 하지만 나에겐 귀마개가. 응? 어 잠깐. 뭐야 뭐야 왜 이래. 뭔데 뭔데. 응? 여덟 시간 전. 어 뭐야. 마왕 마왕 자고 있어. 어? 아 씨발 깜짝 놀랐네. 뭐야 뭔 소린데. 아 이 어플 뭐야. 어플? 아 이게 알... <laughs> 미친놈이 알람이야 저게? 아유 엄마 시끄러워서 일어나는 게 개운한 게 아니라 일어나서 기분 더럽잖아. 나가 어 음 귀마개를 지금 들고 갈 필요는 없겠지. 자 그럼. 아 귀마개 두고 왔네 지금. 귀마개 두고 왔네. 아 씨발 내 사무실에 두고 나왔다. 뭐라는 거야. 주문을 외워야지. 소마러기가 주문을 외우기 시작한다. 주문이 이거야?
마하반야바라밀다 신경과 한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호원이 모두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괴로움과 재앙을 건지느니라.
쩐다. 안돼! 막아야겠어! 저 주문을 들으면 나의 신체가 이상해진다.
사리에 자여 세계공과 다르지 않고 공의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니 그러한니라.
파이어! 어? 마왕은 주문을 들으면서 무리하게 마법을 사용했다.
사리자.
나와 소마러기는 마왕이 무리해서 쓴 마법을 맞고 하늘로 승천... 어? 하지만 마왕도 무사하지 않았다. 이 주문을 조금이라도 들으면 몸이 파괴되어버리는 무서운 주문. 마왕을 들으면서 파괴되어진 몸으로 무리하게 마법까지 사용해서 전신이 회생 불가능할 정도로 타격을 입고 죽어버렸다. 마왕 죽었네요. 근데 우리도 죽었잖아. 다 죽었어? 이게 엔딩이야? 왜? 야, 형만 좋았잖아. 형만. 어, 이게 왜 엔딩이야? 하나 더 있어. 잠시만. 하나 더 있어. 이 엔딩은 다 죽는 엔딩이네요, 지금. 뭐지, 뭐지? 이게 비밀 엔딩이야, 일단.
아, 근데 여기서 뭔가 할 게 없는데 장비를 해야 되나? 뭔가 불타 죽었으니까 불타 죽지 않을 만한. 아니, 근데 아이템이 없어. 뭐를 가져와야 되나? 장갑? 장갑을 껴볼까? 장갑 껴보죠. 그래. 근데 엔딩에 대한 힌트도 없네, 이게. 근데 장갑 낀다고 이게 달라지나? 아닐 것 같은데, 왠지. 양동이? 양동이? 양동이 근데 안에 물이 없어. 일단 근데 이 마왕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이거? 마왕이 너무 귀여운데? 좋아, 과연. 아, 장갑 아닌 것 같은데, 느낌이. 근데 뭐 아이템을 딴 걸 찾으라는 말은 없어. 어? 바뀌었다. 아니, 아닌가, 아닌가? 파이어.
아하반야바라밀다 신경과 환자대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호원이 모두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괴로움과 재앙을 건지느니라.
어, 어, 야, 바뀌었어, 바뀌었어. 잠깐 맞아. 올. 올, 여러분! 맞아, 맞아, 맞아. 잠깐 맞아. 올, 찾았다. 큰 불꽃이 나와서 소마력이 뻗어왔다. 장갑을 끼고, <laughs> 미친놈아, fireball을 장갑으로 막는다는 생각을 누가 해.
사리자여 생계공과 다르지 않고 공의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통이요 공이고 중생의 수상의 빛도 그러하니라.
막았어, 막았어. 모든 불꽃은 창구의 장갑 안으로 빨려 들어갔다. 아, 무슨 카무이냐고. 아, 나 개어이없네. 사스케였어? 아, 사, 카카시였어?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가지도 없어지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뭔 부스 같은 설정이. 어, 얘가 내가 욕할 줄 알고 있었네. 여기까지 오니까 귀차니즘 장렬이다. 마음은 피를 토하더니 해냈다.
그러므로
장갑의 힘이다. 장갑이 최강 아이템이 있네요. 없네요, 여러분들. 우리는 마왕을 봉인했고 세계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다. 그리고 우리 집은 이제 부자다. 십억 원어치의 금덩어리도 주어서 집은 저택으로 바뀌었다. 우리 집 화장실은 옛날 우리가 살던 초가집의 크기와 비슷할 정도로 우리는 부자가 된 것이다. 그리고 나와 소마력이는 이 사건 이후 꽤 친하다. 그래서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다. 오, 결혼했어. 야, 둘이 그렇게 막 붙어서 싸우고 그러더니 결혼했어, 지금. 이름은 광대근. 이름이 좀 이상한데? <laughs> 광대근. 이 탄은 광대근의 이야기다. 제목은 광대가 대가리 총 맞았나 이거임. 엄청난 제목이군.
완결 보신 걸 축하하오. 암호코드 일팔팔 이구삼칠. 이거 이 탄 할 때 처음에 암호코드 치라고 할 건데 일 탄 완결 본 놈만 할 수 있게 <laughs> 퍼뜨리지 마라. 여러분들 제가 퍼뜨리겠습니다. 일팔팔 이구삼칠입니다. 여러분들 축하한다. 제작자는 라이브. 뭘 더 말했냐? 후반 가니까 만들기 귀찮더라. 엔딩 두세 개 더 만들라 했는데 나중에 패트, 패치하면 만들어드림. 출연하고 싶으면 쪽지 보내셈. 어, 엔딩 없어? 엔딩 없어 지금? 여기까지 완벽한 완결 보신 분 없을 것으로 예상됨. 백 명에서 한 다섯 명, 여섯 명? 우리가 어마어마한 일을 해놔, 해냈군요, 여러분들. 사람들이 인내심이 없거든. 개인정. 그러니까 여기까지 완결 보신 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대단합니다. 당신의 플레이 시간은 세이브 파일을, 어, 확인하삼. 한 시간 넘게 했네요, 한 시간. 근데 저게 게임 시간 한 시간이지 저는 다섯 시간 했어요, 지금. 아, 요렇게. 그러니까 일단은, 어, 그냥 소마력이가 죽고 형하고 돌아오는 엔딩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마왕도 죽고, 그 다음에 우리 파티 다 죽는, 소마력 광창구 다 죽는 엔딩이 있고, 또 마지막 엔딩은 마왕만 죽고 해피엔딩이 있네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형 어디 있냐고라는 미친 게임을 여러분들과 엔딩을 모두, 이 게임 엔딩이 세 개입니다. 세 개를 다 봤고, 어떻게 좀 뭔가 대사가 거칠고 병맛, 병맛이 좀 많았는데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요 영상은 유튜브에 올라갈 겁니다. 유튜브에 이미 일 편은 올라가 있고, 이제 오늘 한 후반부 플레이가 뒤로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확인해 주시고, 어, 아프리카티비, 어, 매일 저녁 생방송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에 하는 아프리카티비 생방송과 유튜브 채널, 유튜브에서 Jegalyang 치면은, 어, 바로 이제 불꽃 모양 채널이 나오는데, 유튜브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 자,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